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올뉴 G80 차량인데요. 삼천만 원대에서는 만나보기 힘든 옵션의 차량입니다. G80 이 점 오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를 비롯한 파퓰러 패키지나 십구 인치 Y자 휠, 거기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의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외형은 세빌 실버로 정말 매력있는 차량입니다. 관리하시기까지 너무너무 편안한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입니다. 이 점 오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빌 실버 외장 색상인데요. 정말 매력 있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해놨더니 정말 빛이 많이 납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방 쪽에 보셔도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사사구에 팔공삼구 번, 차량 번호 팔공삼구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셔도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은 지지대 교환 없는 차량이고요. 본넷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Y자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매력 있으면서도 휠 복원까지 모두 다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제가 가지고 와서 이 차량 또한 정말 깨끗해서 도색 하나 안 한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더더욱 더 매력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G80 사 더블유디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위쪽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팔걸이 쪽도 보시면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인데요. 정말 깨끗하면서 이쁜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나무랄 데 한 군데도 없을, 거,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면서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정말 매력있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니쉬는 초코 브라운, 발판도 초코 브라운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팔걸이 쪽에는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나 뒷좌석 커튼 버튼, 커튼 한번 눌러보시면, 네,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잘 내려가고 또 잘 올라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토 에어컨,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광활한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밤하늘의 별도 전부 다 보일 것 같고요. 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초코 브라운의 실내 내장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리하시기 편하고요. 앞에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중 차음유리이고요. 이렇게 보셔도 팔걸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깨끗하고 밑에 쪽 ambient light 선명하게 빨간 색깔로 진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Ambient light도 색상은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내가 좋아하는 색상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셔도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 깨끗하고 발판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이쪽에는 보시면 차량 키, 스마트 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자동 주차와 출차, 네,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중 차음 유리와 함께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가지고 더욱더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차선 이탈이나 주유구 전동 트렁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밑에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팔이 기신 분이나 짧으신 분 모두 다 편안하게 탑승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투톤으로 되어 있는 핸들인데요. 정말 매력있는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장착되어 있는 더욱더 편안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운전석 시트도 말끔하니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가니쉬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속도는 물론이고 방향까지 모두 다 알려주니까 편안하게 운전 가능하시고요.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전자식 계기판이고 십만 팔백이십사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과는 별개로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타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삼성화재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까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바뀌는 편안하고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으니까요. 더욱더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십이 점 삼 인치가 아닌 이젠 십사 점 오 인치의 대화면 내비이고요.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더욱더 광활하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셔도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나는 차량으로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주차를 하고 있는지까지 모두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어, 홈화면에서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네, 차량을 누르셔서 운전자 보조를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렇게 주행 편의 뭐 이런 거를 한 번씩 다 눌러보셔도 좋습니다. 네, 설명이랑 애니메이션까지 전부 다 이렇게 한글로 나오고 애니메이션까지 나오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열선 핸들도 있고요. 보조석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유에스비 단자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가시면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 시스템을 디아이에스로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뿐만 아니라 디아이에스 둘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함께 이쪽에는 주차 모드와 전자식 기어 돌리는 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 또 잘 내려가고요. 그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 에스오에스 기능과 블루링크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 꽂는 기능까지 있고요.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버튼 한 번으로 쭉 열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버튼 한 번으로 또 쭉 다 잘 닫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닫히고 이제 밑에 것까지 한 번 더 닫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하바나 브라운의 새들 실버 색상으로 준비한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입니다. 삼천만 원 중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옵션의 차량이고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직접 매입을 잡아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실내 클리닉과 세차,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하고 거기에 휠 복원까지 끝낸 다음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전달해 드리기 전에도 점검 한 번 더 꼼꼼히 보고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도 무상으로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다른 어떤 곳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괜찮은 좋은 차량을 받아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올뉴 G80 차량입니다. 이 점 오의 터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킬로수는 십만 킬로미터를 갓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굉장히 깨끗한 내외관을 자랑하면서도요, 옵션도 많이 있습니다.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실외 외장은 새들 실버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관리하시기까지 정말 편안하고요. 정말 매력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십구 인치 Y자 휠과 함께 파노라마 썬루프, 거기에 파퓰러 패키지와 함께 전자식 사륜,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도 좋고 안전 첨단 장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차량, 옵션 좋고 정말 관리 상태 좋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고요. 밤이건 낮이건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량 번호 팔공삼구 번 메모해 주셨다가 꼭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빨리 상담 도와드릴 수 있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